안녕하세요, 삿포로 타키입니다. 어제 영상에 이어서 저는 사실 라멘으로만 저의 배를 만족을 못 시켜 좀 더 뭔가 먹고 싶다라는 고민하던 끝에 홋카이도 대표적인 요리 중 징기스칸 양고기를 먹으러 라멘 먹고 바로 넘어갔어요. 혼자서 고기를 먹으러 가면 어떻게 혼자 고기를 먹을까라고 생각하실 텐데 일본에서는 야끼니쿠도 혼자서 먹을 수 있는 장소도 많으니 전혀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맘 편히 혼자 다녀오셔도 됩니다. 삿포로에서 유명한 징기스칸 양고기 가게가 많은 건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라 예상하는데 대부분 다루마라는 가게를 많이 떠오르실 거라 생각합니다만 저는 다루마를 추천은 절대 안 합니다. 왜냐하면 가성비가 별로라 괜찮은 가게들도 많은데 굳이 거기를 가야 되나? 라고 말하는 편이며 방송으로 유명해진 가게에서 제가 만족했던 가게는 없던 걸로 기억해요. 맛과 가격을 둘 다 잡은 가게를 지금부터 소개할 건데 가게 이름은 아루코라고 합니다. 가게 위치는 타누키코지 칠 번 상점가에 있으며 그 전에 먹었던 아카보시 라멘 가게랑 일 분 거리로 상당히 가깝습니다. 분위기는 어두운 분위기지만 여기도 심야식당의 분위기에 하루가 바로 눈앞에 있어서 혼자서 먹어도 전혀 눈치 보일 것도 없고 주변 사람들과도 친해질 수 있는 그런 가게입니다.
すいません。
お久しぶりです。
お久しぶりです。
髪の毛結構伸びたんですよね。
うん。
今日一人でちょっと食べて、ご飯ちょっと食べたんですけど、簡単にちょっと撮りたいこともあるから、ちょっとちらっと食べて帰ります。
うん。うん。食べて帰ろう。
はい。
えー、じゃあここで。
자리를 안내받고 메뉴를 보는데 저는 일본어 메뉴도 크게 상관없지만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가게를 방문하시게 된다면 한국어 메뉴는 따로 있으니
まだあれでしょ、ダメ でしょ。
あ、えい、 あ、ツアーで すか？
주문하실 때 크게 어려운 점은 없을 것 같아요.
うん、ツアー。
ツアーまだやってないです。
여기는 세금 별도로 드신 금액에 세금 십 퍼센트 부과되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あ ー、ジンギスカン久しぶりだな。
예를 들어 양고기 일 인분에 칠백 엔이지만 세금 십 퍼센트 부과가 되기 때문에 계산 시 칠백칠십 엔이 되네요.
だか ら、自分も韓国にしばら く帰ってないですかね。
そうだよね。
계산은 카드 계산, 페이 기능은 아직 없고 현금
帰る ためにはに しゅうかん隔離とか。
隔離して、また日 本、
계산만 가능하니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게 영업시간은 평일 오후 다섯 시부터
向こうに
からにしゅうかん。
저녁 열 시까지 영업을 하고 일요일은 오후 다섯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영업을 하며 정기휴일은 매주 월요일입니다.
そうです ね、はい。隔離しないとダメだ から。<laughs> そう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まず、生ビール、ここ札幌クラシックでしたっけ？
はい。
アサヒでしたっけ？
朝日、生ビールは。
アサヒ、はい。はい、生ビールは。
クラシックは瓶ビールならある。
あー、なるほど。そしたら、瓶ビールと、ね、あ、瓶ビール変わらないか、値段。
瓶ビールさ。値段変わんない。
そしたら、札幌クラシックだ。
いらっしゃいませ。札幌クラシック。
<laughs>
こんばんは。こんばんは。
それとジンギスカンににんまえお願いします。
一人前も食べれる？
まあ、ラーメンちらっと食べたけど。
ラーメン食べたでしょ？
はい。
<laughs> 大丈夫。
なんとなく。 <laughs>
주문을 하고 나면 사장님께서 징기스칸 찍어먹는 소스를 줍니다. 가게마다 소스는 차이가 있지만 아르코의 징기스칸 소스는 달콤하진 않고 심플한 맛이네요. 다른 징기스칸 가게는 달콤한 소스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불판이 예열이 되면 숙주와 양파를 불판에 얹어줍니다. 불판에 기름칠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불판에 기름칠을 해서 코팅을 해주겠습니다. 소리만 들어도 상당히 군침이 도는 소리네요. 야채들은 사이드에 배열하셔도 되고 야채를 불판에 펼쳐서 야채 위에 고기를 굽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저는 고기는 불판에 구워야 맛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야채를 사이드에 배열해놨어요. 그리고 홋카이도에서만 마실 수 있다는 삿포로 클래식 병맥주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병맥주 따르는 게 익숙하지 않아서 모양새가 예쁘게는 안 나왔지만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うん。
또 감탄사가 저절로 나오는 맛이네요. 삿포로 클래식 맥주는 홋카이도에 오시게 된다면 꼭 마셔봐야 되는 맥주라서 일본 다른 지역은 안 팔지만 홋카이도 한정판으로 판매하는 겁니다. 맥주를 마시고 야채를 뒤적뒤적 거릴 때 때마침 고기가 나왔습니다. 고기가 상당히 신선해 보이네요. 조명이 어두운 곳인데 붉은 빛이 살아있는 신선한 고기 같습니다.
一人前で。
あ、わかりました。あ、そっちの方がいいか。
여기는 양고기 일 인분을 주문 시 목살, 다리살, 삼겹, 등심 이렇게 네 가지 부위를 나눠서 일 인분이 나오고 양은 많다고는 역시 생각 안 하지만 고기의 신선도가 여러분들이 드셨던 징기스칸은 잊으셔도 됩니다. 양고기를 구워 드실 때 익힘 정도는 생 양고기일 때는 웰던보다는 미디움 정도가 적당하다라고 권장드리는 편이며 여기에는 없지만 롤 로스를 드시게 된다면 바싹 익혀서 드시는 게 좋아요.
すいません、ある
やっぱり一、二枚もっと追加しても大丈夫ですよ。
大丈夫。
はい。
じゃあ、立ってね。
結構食べる人間なので。 <laughs>
고기 일 인분 추가시켜서 또
とんかつが美味しかったん だったら。
スープライスが美味しい。
나왔습니다. 전부 다 먹을 겁니다. 너무 맛있어서 배불러도 들어가는 맛인데요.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다 싶었을 땐 뒤집으면 고기에 불판 타투가 생겨서 고기 맛이 더 맛있을 것 같은 건 기분 탓일까요? 그리고 야채가 부족하면 언제든지 사장님께 이야기하시면 야채는 무료 리필입니다. 리필하실 때 vegetable please나 野菜おかわりお願いします 전부 야채 리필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あ、油一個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油。
油、はい。
ち、ちっちゃくてもいいじゃない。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のぐらい。
ちょうどいいです。
불판에 기름을 한번 닦고 기름을 다른 접시에 넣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귀찮아서 불판 위에 계속 기름을 올리고 코팅을 유지시키는 편입니다. 그래서 기름이 금방 사라지기 때문에 사장님께 기름 크기가 작은 거 한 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소스 맛이 단순하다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불판 오른쪽 자리마다 고춧가루하고 간마늘이 있으니 소스에 적절하게 넣어서 드시면 더욱 풍미가 깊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실 만한 소스 맛이 탄생합니다. 소스는 탄생시켰는데 먹다 보니 내 고기 전부 어디로 사라졌을까요?
ビール少し残ってるか。
それで自分で食べたのを撮影して出す。
あ、そうです。なんか、な、な、何個かあります。
何個かある。
まずお会計お願いします。ごちそうさまでした。いや、牡蠣毎日あるんですか？
毎日はないかもしれない。
一回出なした方がいいか。
うん。ろっぴゃくにじゅうごえん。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では、先にお失礼します。ごちそうさまでした。
징기스칸을 오랜만에 먹었는데 가격도 비싸지 않고 혼자 먹기 좋은 분위기가 있던 가게였습니다.
어, 배불러.
징기스칸 가게는 삿포로 시내에 상당히 많지만 이십 년 이상 영업을 유지하는 타누키코지 상점가 작은 골목 안에 아루코 가게는 찾기 힘든 위치에 있지만 그만큼 가치가 있고 여러분들께서 한 번쯤은 꼭 가셔야 되는 가게라고 추천드립니다. 정말 양고기가 싫으신 분들도 여기서 드신다면 인식이 바뀌지 않을까 싶어요. 고기 자체에 기름기가 많이 없어 느끼하지 않고 부드럽고 냄새가 안 나기 때문에 언젠가 여러분들께서 즐겨 드실 수 있는 요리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다른 징기스칸 가게도 소개하고 싶은 곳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천천히 여러분들께 많은 정보를 제공하고 여행 오실 수 있는 그날까지 조금이라도 더 많은 것들을 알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위치와 메뉴는 따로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